여기 라즈베리 파이가 있고 라즈베리파이 카메라가 여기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라즈베리 파이를 이것으로서 사진을 찍어보고 그 다음에 이 라즈베리 파이를 아마존 크라우드 서버와 연결을 해서 그쪽에서 원격으로 만약에 LA에서도 동작하겠죠. 원격으로도 사진을 찍어보고 그 다음에 아마존 크라우드 빅데이터인 mongoDB에 사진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동작부터 보겠습니다. 요 파일은 여기 제가 그 VNC를 띄워놔서 예, 여기 이렇게 똑같은 화면이 떠 있습니다. 이거 VNC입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그대로 여기 떠 있는데, 자, 여기 그러면 그 동작부터 보겠습니다. 라즈베리파이 여기 있고, take photo 하면은, 예, 지금 요쪽에 이거는 아마존 서버입니다. 그래서, 자, take photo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찍은 지금 요 사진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예, 전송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마존 서버 대시보드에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DB 사진 보기를 이렇게 제가 해봤습니다. 예, 그러면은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것을 사진을 다시 가져와서 받고, 예, 전송된 거랑 똑같죠. 그 다음에 여기 내가 원격으로 이것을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러면은, 예, 한번 원격으로 지금 아마존 서버니까 로컬에 있는 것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조금 그 배경을 다르게 해서 요 위치를 좀 이렇게 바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 찍기. 예, 배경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제대로 데이터베이스에는 어떻게 이것이 저장되어 있는지 불러와 보겠습니다. 예, 저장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휴대폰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휴대폰으로도 접속이 되겠죠. 예, 제 스마트폰, 예, 삼성 플로어로 열었습니다. 여기 주소를 똑같이, 예, 주소 1880의 UI, 예, 똑같이 화면이 떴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사진 찍어 보겠습니다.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배경을 또. 예, 조금 바꿨습니다. 제가. 자, 돌려서.
스마트폰입니다. 여기 스마트폰에 지금 여기 그대로 제가 제 스마트폰, 삼성폰입니다. 자, 사진을 찍어 보겠습니다. 사진 찍기. 예, 들어온 게 보입니다. 그러면은 예, 데이터베이스의 사진을 보겠습니다. 예, 그대로 저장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라즈베리 파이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그 라즈베리 파이는 지금 그 local에 제가 연결이 돼 있어서 여기 192.168.0.13 이렇게 저장 붙어 있습니다. IP time에 붙어 있고, 그래서 사진을 찍는 것은 여기에 라즈베리 파이를 설치, Node-RED를 설치하면은 예, 쭉 내리면은 예, 여기 take photo 요거를 여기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놓고 그 다음에 template, 요거는 HTML을 그 template를 갖다 놓고 여러분들이 HTML 문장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그 사진을 찍는 게 어떤 메시지가 들어오면은 바로 사진을 찍으니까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그 조금 바꾸겠습니다. 위치를. 자, 이렇게 놓고 메시지만 들어가면 찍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로 그냥 timestamp로 한번 inject로 해서 요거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 그냥 구동만 해본 겁니다. 이걸. 자, 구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진을 찍는지. 예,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진이 찍혔는데, 예, 이 template는 그냥 그 제가 버튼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기 버튼 넣어 가지고 send on 클릭하면은 타임을 측정하고 send 해가지고 여기 스크립트 문으로 value 1이 나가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값이 나가면 이게 구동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것은 그 MQTT인데 MQTT 그 저쪽에서 그 아마존 서버에서 메시지가 들어오면은 또 구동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격으로 뭐 LA도 좋고 유럽도 좋고 그쪽에서 MQTT 통신, 아마존 크라우드 서버, 아마존 IoT 그쪽 MQTT를 연결을 해서 이것을 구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template에는 요게 구동된 게 뭐냐 하면은 예, 요 버튼입니다. Take photo. 그래서 여기 글자 쓴 거를 보게 되면은 예, 여기 take photo라고 되어 있는데 예, 사진 찍기로 바꿔 보겠습니다. 예, 한글로 바꿨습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예, 다시 위치를 조금 바꿔보고 예, 사진 찍기 눌러 보겠습니다.
예, 찍힌 게 보입니다. 다시 여기 원위치 이렇게 조금 바꿔놓고 지금 요 사진 찍은 것은 이쪽에서 여기 template로 또 놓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refresh해서 이것이 refresh를 안 해주면은 자동적으로 안 뜹니다. HTML이. 이것을 WebSocket으로 처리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5초마다 그냥 refresh 시켰습니다. 좀 더 세밀하게 상업용으로 만드시려면 여러분들이 여기 이것이 refresh가 아니라 WebSocket으로 처리를 하면 됩니다. 그거는 Node-RED에서 WebSocket을 찾으셔도 되고 제 유튜브에 WebSocket에 대해서 또 설명이 있으니까 그쪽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그 photo 1 JPG 여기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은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파일을 가져와서 홈에 파일에 picture photo 1 JPG 여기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VNC를 보게 되면은 예, 여기 차례대로 여기 picture 요 디렉토리를 찾아가면 이렇게 photo 1 예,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디렉토리에 저장돼 해놓고 그 다음에 그것을 그림을 다시 토픽으로 해서 아마존 크라우드로 보냅니다. 그래서 여기 아마존 크라우드 연결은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나오는데 요거는 endpoint죠. IoT에 그것을 IoT에 endpoint를 넣어주시고 8883 그 다음에 여기에 요거 체크하시고 이쪽에서는 보안키로 접속을 하니까 파일을 해서 인증서 여기 다운받은 거 예, certificate 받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비밀 private key 요거를 선택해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 파일은 예, 여기 CA1 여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변경해 주시고 그 다음에 endpoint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변경 누른 다음에 토픽은 이렇게 제가 적었습니다. out topic 나가는 거로 해서 out topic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0, 그 다음에 여기는 보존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in topic으로 들어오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여기서 endpoint 넣어주시고 8883, 그 다음에 여기 체크해주고 보안 파일 여기다가 접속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놓고 그 다음에 여기 0으로 해주시는 게 안전하게 이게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개는 지금 아마존 클라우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것이 라즈베리 파이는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진 찍기를 눌러도 되고 그 다음에 아마존 클라우드에서 여기서 이쪽에 보면 사진 찍기를 하면은 이게 MQTT로 가서 이쪽으로 메시지가 들어오면 또 여기 사진을 찍어서 다시 보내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아마존 크라우드 쪽을 보겠습니다. 아마존 클라우드에서는 지금 여기 제가 소스를 넣어놨는데요. 이쪽에 보게 되면은 그 out topic, 저쪽에서 오는 거죠. 이쪽에서는 지금 out topic으로 보내니까 이쪽에서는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똑같이 endpoint 넣어주고 8883에 여기 넣어주시고 여기 보안키 인증서, 비밀키, 파일 똑같이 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 out topic을 하면 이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는 찍어 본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을 그 그림으로 하려면은 base 64로 이거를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그 스크립트 문을 요거 아두이노하고 이것을 제가 GitHub에다 올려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그 불러오기 카피해서 여기 가져오기 하셔서 여기다 넣고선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조금 빈 쪽이 있는데 이쪽에 설치된 노드들을 조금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것들이 여기 image output, 그 다음에 contribute mongoDB2, TensorFlow는 제가 넣었다가 여기다 프로그램을 안 넣습니다. TensorFlow는 저기 제 PC에서 AI를 좀 연결을 해서 이 그림이 사람인지 동물인지 플랜트, 식물인지 그런 걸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PC 쪽에서 이쪽에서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base 64 요거를 설치하시는데, 만약에 이쪽에 빈 칸이 나오면은 이쪽으로 가셔서 팔레트 관리에 가셔서 여기 이미지라고 치면은 여기 image output 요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나오니까 설명을 보시고 여기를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치된 거를 보고, 그러면은 여기에 전송된 사진 이쪽에서 이거로 보여주고 template 이쪽으로 전송되어 온 거는 message payload 해서 JPG base 64로 해서 스크립트에서 여기다가 띄웠습니다. HTML 문입니다. 그 다음에 find update 해서 여기 데이터베이스에 local record 이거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쪽에 보게 되면은 local에 local record라는 걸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메일을 하나 넣으셔서 여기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로 해서 add data 이렇게 넣으시면은 document에서 insert 해주고 여기다가 편집에 들어가서 여기다가 이메일 그리고 여기서 처리될 때 이메일로 처리되게 했으니까 여기다가 as 골뱅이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넣고 하면은 자동적으로 데이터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여기 MongoDB를 설치하시고 이것도 제 유튜브에 있으니까 유튜브에 보시고 유튜브에 보시면은 여기 i2r.link, 예, 이쪽에서 보시면 쭉 내려가면은 예, 아마존, 예, 여기 아마존에 있으니까 여기 IoT 설치해서 아까 그 인증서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요 Things 정책 설정 여기 하는 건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컴패스, 여기 컴패스 연결, 여기 616, 이쪽에서 조금 그 mongoDB 설치하는 거 여기에 있으니까 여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MongoDB에서 이메일을 검색을 해서 picture, 메시지 payload 들어온 걸 picture에다가 저장하고 현재 시간을 이렇게 넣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2021년 1시 9분인데 그러면은 한번 다시 사진 찍기를 해보겠습니다. 원격으로. 예, 사진을 찍었습니다. 예, 찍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들어왔을 겁니다. refresh 해보면은 예, 2시 19분, 예, 데이터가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 mongoDB, 그래서 이 mongoDB 이쪽에는 admin 해주셔서 예, localhost에 예, 여기 넣으시면은 여기 그대로 여기에 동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B 사진을 보기, 사진 보기는 예, 여기죠. 사진 보기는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와야 되니까 find one 해서 데이터베이스 자기 이메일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admin에 가서 똑같이 예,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서 여기 function에서 예, toString 이건 new message에 payload picture를 예, toString에서 payload로 전달해 줘서 여기 db 사진 이쪽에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미지 아웃풋 이쪽에서 바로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사진 찍기는 예, 이쪽으로 와서 여기로 들어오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이 사진 찍기는 누르게 되면은 예, 여기 버튼에서 value가 2가 나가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2만 나가면은 이게 동작을 하니까 요 2라는 값을 여기 in topic으로 해서 예, 똑같이 요거 연결은 똑같죠. 그래서 IoT Things에 있는 거 우리가 그 아마존 IoT에 있는 Things를 이용을 해서 이쪽으로 전달을 하게 되면은 예, 이쪽으로 들어오죠. 그러면은 다시 사진을 찍어서 다시 나한테 보내주니까 이 아마존 크라우드를 이용을 하면은 인터넷을 이용하니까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PC 아니면은 아이폰 어디서든지 접근해 가지고 원격으로 여러분들이 라즈베리 파이를 설치를 하시고 카메라를 설치하면은 원격으로 그 모든 그것을 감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트리밍은 안 되더라도 여기서 그 사진을 만약에 그 주기적으로 보시고 싶다 그러면은 타임스탬프에서 여기서 반복으로 하셔서 시간을 지정해서 이렇게 놓게 되면은 예, 한번 5초마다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5초에 한 번씩 여기 사진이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HTML 문이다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또 전송되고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예, 동작하는 게 여기 보일 겁니다. 예, 저절로 바뀝니다. 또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예, 동작했습니다. 예, 바뀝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그 저절로 여기서 동작할 때마다 예, 그림을 계속 바꿔가면서 예, 이것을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한번 그 동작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 바꾸고 여기 예, 동작했고 예, 바뀌었습니다. 다시 예, 요거 동작하면은 또 올 겁니다. 예, 바뀌었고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면은 그 여러분들이 그 원격으로 우리가 스마트폰이라든가 이것으로도 계속 감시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쪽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플로우도 변하는지. 예, 삼성 플로우입니다. 여기 그 띄워놓고 바꿔보겠습니다. 예, 바뀝니다. 다시 예, 바뀌겠습니다. 예, 스마트폰도 제대로 동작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웹 카메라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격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사진도 저장하고 모니터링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타임스탬프는 여러분들이 스크립트를 제가 만들어서 없음으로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스크립트에서 전부 다 제가 GitHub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스크립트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